사일오 총선 이후 우리의 주식시장 어떻게 변할까 제가 이렇게 정했고요. 시작해볼게요. 이번 주 주간 정리 및 다음 주 장세 예상 제가 이렇게 정해봤고, 일단 사일오 총선 결과가 거대 여당의 탄생. 왼쪽은 파랗고 오른쪽은 빨갛고, 왼쪽은 더불어민주당, 오른쪽은 미래통합당. 백팔십 석. 음, 대단하죠. 뭐 총선 결과가 이렇대요. 그 다음에 코로나 재난지원금. 민주당이 전 국민한테 재난지원금을 주자고 경-, 공약을 걸어놨고 이렇게 한다는데, 제 생각은 어, 진짜 못 사는 사람들만 좀 줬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 지금 보면 주식시장만 봐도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갖고 베팅을 하고 있는데, 진짜 없어갖고 못 사는 사람도 되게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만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너무 예산 낭비라 보-, 보고 있고, 제 생각은. 그 다음에 중국 게임 규제. 아까 제가 말했죠. 엔씨소프트 조금 그럴 수도 있다고. 중국은 중국인끼리만 중국 초강력 게임 규제 예고 이렇게 해갖고 어, 좀 게임주들이 조금 안 좋게 됐어요. 중국 시장이 되게 큰데 어, 여기를 못 나가면 조금 안 좋죠. 그래서 게임주들이 조금은 안, 어, 중국을 진출해서 뭐 같이 게임을 해야 좋은데 좀 안 좋게 됐죠. 게임주 뭐 들어가신 분들 있으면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국제유가가 이십 달러가 붕괴됐어요. 아까 방금 인베스팅 그걸로 보니까 이십오 달러로 돼 있던데 이십 달러가 붕-, 붕괴되고 지난주 토요일인가 금요일인가 보니까 십팔 달러로 돼 있더라고요. 아, 진짜 많이 떨어졌던데 다시 뭐 유가가 뭐 시간이 지나면 뭐 오르겠지만 빨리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삼성 반도체 중국 진출이 있는데, 어, 이거는 좀 별, 제 생각에는 별로일 것 같아요. 왜냐면 그동안 중국 애들이 해온, 해온 걸 보면 기술력을 그 빼갖고 좀 기술 유출 같은 게 될 수도 있고, 어, 그걸로 인해 뭐 중국 반도체는 더 커지겠지만 우리나라한테는 조금은 도움 되겠지만 크게 도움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기술 유출 때문에 너무 좀 산업 스파이 같은 것도 있을 수도 있겠고, 좀 제 생각에는 이거는 좀 별로 안 좋다고 보는데, 뭐 삼성에서 투자를 한다니까 뭐, 뭐 화이팅 하겠죠. <laughs> 그 다음에 르노 삼성 자동차가 이번에 뭐 결별할 수도 있다 봐요. 그러니까 그동안 삼성이란 마크를 쓰고 왔었는데 브랜드가 팔월 달에 종료가 된대요. 그래갖고 어, 이게 그 라이센스 같은 스타일인데 이거를 계약을 하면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가 그 삼성 쪽에서 먹고 나머지는 뭐 르노에서 먹고 있는데, 어 이게 그러면 뭐 르노 자동차로 그냥 될 수도 있겠지요. 이게 뭐 이런 일이 있대요. 근데 지금 자동차 업계가 다 안 좋으니까, 아, 국내 매출에는 뭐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죠. 네, 영향 줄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안 좋은데 경기도. 그 다음에 여기까지 준비했고, 다음 주 시황 예측 및 분석을 제가 들어갈게요. 아, 결별 확정이에요. 만약 계약을 한다면 어, 거의 확정적인데 결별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기사에서 제가 봤어요. 그 다음 다음 주 시황 예측 및 분석이에요. 그 다음 민주당이 압승했고 이제 정치 테마주는 끝난 것인가? 일단 여당 편이고, 제 생각은 어, 아직 정치 테마주가 끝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조국 재판 및 이재명 재판이 민주당에 유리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결과에 따라 주가 움직임이 있으리라 보고 있고, 그리고 유시민 이사장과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다시 정계 복귀하리라 생각되고 있고, 그리고 대북주의 흐름이 좋으리라 본다. 그리고 지금 민주당과 관련된 주식 중 안 오르는 주식을 추천한다면 보해양조, 유시민 테마주죠. 를 추천하는 바이다. 지금 뭐 보해양조가 어, 저 지인들은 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어, 보해양조가 지금 차트로 보면 되게 괜찮아갖고 뭐 제가 추천을 많이 했어요, 주변에. 아마 그러니까 유시민이라든가 조국 법무부 장관이라든가 지금 뭐 민주당이 압승해갖고 되게 좋은 상황이었고, 어, 제가 차트만 보니까 지금 들어갈 만한 게 보해양조가 제일 안정적이어갖고 보해양조를 많이 추천했어요, 주변에. 그래갖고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통합당의 압도적인 패배, 이제는 끝난 것인가? 통합당의 리빌딩은 필요하다고 봐요, 저는. 그리고 첫 번째 문제가 통합당의 가장 큰 문제는 거친 언행과 박근혜 이명박 정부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다. 깨끗한 보수가 되어 다시 일어서려면 과거사를 인정하고 새로운 대안이 필요하다고 본다. 그러기 위해서는 친이박계, 친박근혜계는 안된다. 홍준표 의원이 다시 통합당에 복귀를 하여 대표를 맡아 어려운 난국을 잘 풀어나간, 나갔으면 하는 게 낫다고 본다. 그리고 정치계에서는 입문을 하지 않았지만 보수하면 떠오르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살필 필요도 있다 본다. 추천 주식은 홍준표 테마주 세우글로벌, 윤석열 테마주 서현을 추천하는 바이다. 아, 수익 인증요? 그거는 그 전에 있어요. 아, 제 계좌를 깔려면 뭐 좀 이따가 깔게요. 아, 계좌는 다음번에 깔게요, 계좌. 그 다음에 다음 주는 바이오는 웬만하면 접근 금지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메디톡스가, 메디톡신이 제조 판매 잠정 중지가 됐고 허가 취소가 뭐 들어가 있고요. 이게 좀 그, 좀 많이 상황이 안 좋아요. 아마 다 내일 시작하자마자 아마 떡락을 맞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요. 이게 보톡스 쪽인데 메디톡스가 삼바는 좀 안정적이라서 그나마 좀 낫고, 일단 메디, 메디톡스는 일단 거의 떡락 확정적이고, 그 다음에 어, 이거 신라젠 최근에 핫하죠? 어, 신라젠 전 대표 이사하고 감사하고 지금 뭐 라임 사태 그것 때문에 좀 들어가 있고, 좀 한때 코스닥 시총 이 위까지 올라갔는데 어, 좀 사태가 많이 안 좋지요. 그래서 뭐 어떤 결과에 따라서 아마 처리될 것 같은데 많이 안 좋은데 바이오가. 신라젠, 메디톡스 및 기타 바이오. 최근 신라젠은 라임 사태로 주가가 곤두박질치고 있고, 메디톡스 또한 메디톡신의 허가 취소됨에 있어 난항을 겪고 있다. 제약바이오 쪽은 대부분 연구개발비에 쓰이기 때문에 분식회계가 있을 수도 있고 매출 및 영업이익이 대부분 마이너스로 잡힌다. 이건 기대감으로 오르고 실망하면 바로 내리꽂기 때문에 바이오 쪽은 접근하기가 어려워 자신 있는 분만 바이오 영역에 접근하는 걸 추천해요. 그 다음에 주가 부양을 하는 건지 코로나로 떡상하는 회사가 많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원래 했던 전문 분야가 아닌데 코로나 수혜주로 엮여갖고 임상에 들어간다든지 하는 제약바이오가 지금 너무 많아요. 제약바이오 쪽은 거품이 좀 껴있는데 좀 더 안전하게 투자하는 게 낫다고 봐요. 에이, 뭐라 하지? 아, 채, 채팅. 그 다음에, 어, 네 번째가 한한령 해제. 지금 뭐 오월 십오일 날 뭐 한중 합동으로 자선 콘서트를 한다고, 어, 이런 거 한한령 해제 기대가 된다고 나와 있네요. 음, 이거 하면 떠오르는 주식 있죠. <laughs> 제가 뭐 했던 거, 제가 좋아하는 주식. 어, 아까 그니까 저번에 방송한 건데 어, 아마 힌트를 봤, 얻었을 거예요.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예상되는데 연관되어 있는 분야는 엔터 쪽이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뜨겁고 빌보드 랭킹 순위 안에 들었던 바로 그 그룹, 바로 바로 비티에스가 가장 수혜를 받지 않을까 싶다. 비티에스 관련주로 키이스트, 경남제약, 엘비세미콘, 디피씨, 초록뱀, 손오공 뭐 있는데 이 중에 초록뱀이 대장부주인 것 같고 나머지는 따라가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예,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이 아마 여기서 좀 핫하지 않을까.
아, 이빨 교정 중 아니에요. <laughs> 초록뱀이야 디피씨? 아, 디피씨가 그 언제고 이월달인가 삼월달인가 그때가 한번 대장주 됐어요. 작년에는 키이스트가 대장주 됐고 계속 바뀌어요 이게. 그 다음에 일자리 정책주. 사, 오늘 뭐 문 대통령님이 사일구 기념식 참석해갖고 경제위기의 핵심은 일자리라고 뭐 한번 언급을 해갖고 아마 내일 일자리 관련 주식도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뭐 일 분기가 끝났고 코로나로 슬슬 잡혀가는데 일자리 정책을 해야 돼요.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는 코로나로부터 잘 대처했다고 볼 수 있고, 지금 현재 다른 나라는 코로나의 전염 속도가 매우 빨라서 긴장하고 있는데 일자리 정책은 오늘 문 도통, 대통령이 발표, 밝혔어요. 일자리 문제가 가장 시급하고 일자리 정책주로는 윌비스, 사람인 에이치알, 웹스, 대, 대성창투 등이 있는데 이 중에서는 지금 들어가려면 어, 좀 지루하겠지만 웹스이고 나머지는 윌비스랑 사람인이 뭐 선두주자를 치고 나가 있는 상태고, 추천을 한다면 웹스나 선두대장 거의 대장주격인 대성창투, 윌비스가 제일 나아요. 안전성을 추구한다면 웹스가 제일 나아요. 매집 중요한 것.